이천이십삼 학년 교원대 가정교육과 편입 최초 합격 후기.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학년도 한국교원대 가정교육과의 편입 최초 합격한 강입니다. 저는 교원대 일 차 합격 후 면접학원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다른 개인 과외도 있었지만 십오 년 전통의 이비학원의 합격 후기들이 제게 신뢰를 주었습니다. 저는 교원대 서류 제출을 한 뒤에 오 선생님을 만난 것이 아쉬웠습니다. 오 선생님과 연락 후 교원대 예상 인성질문들에 대한 답을 사전에 작성하여 십 일 개인 줌 수업 때 코칭을 받았습니다. 코칭을 받으며 제가 아쉽게도 학업계획서에 쓰지 않은 내용을 물어봐 주시고 추가해 주시면서 제게 자신감을 주셨습니다. 저도 몰랐던 저의 장점과 했던 활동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것들을 정리하고 스토리를 엮어주셨습니다. 이후 두 번째 수업 때는 첫날 내용을 완벽하게 마무리함과 동시에 교원대 과거 대입 제시문 기출문제들이지만 교원대에서 직접 만들어진 기출제시문 면접 문제들이기에 실제 면접 전에 좋은 연습이었습니다. 시간을 재고 대답하는 연습이 교원대 편입 면접에도 면접 전에는 중요하다 생각됩니다. 또한 면접 학원이어서 무서울까 싶었는데 오 선생님께서 친근하게 대해주셔서 수업 분위기에 걱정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습니다. 교원대 면접 방식은 대기실 마이너스 면접, 준비 마이너스 면접. 면접장에 들어가면 교수님들께 답변을 하고 이어지는 질문에 대답하면 됩니다. 생각보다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이비학원을 다니며 수업 중에 계속해서 나의 답변을 읽어보고 수정하면서 혼자 노력하는 것보다 훨씬 빠르고 수월하게 나의 답안을 입에 붙일 수 있었습니다. 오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팁들도 많은 도움이 되었고 어떤 상황에서는 어떤 방향으로 대답할지 미리 설정을 연습해서인지 실제 면접 때에도 크게 떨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비학원에서 받은 이천이십이 년에 관련된 이백 개가 넘는 시사자료 중 천 페이지가 넘어서 목차의 주제 중 교육과 사회에 관련된 내용만 추려서 봄. 사회에 대한 내용도 제시문 전공질문 답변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교원대 편입 면접을 준비하는 시간이 짧은데 선생님 덕분에 정말 효율적으로 준비한 것 같아 정말 뿌듯합니다. 특히 오 선생님께서 강조하신 부분을 마지막 할 말에 했는데 그것 또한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 오 선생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큰 도움 감사드립니다.